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알비에스 뉴스데스크입니다. 오늘 저희 뉴스데스크에서는 최근 논란의 중심이 되고 있는 빈병 연쇄 테러범에 관하여 보도드립니다. 이천삼십 년도 올해 대한민국의 빈병 재사용률은 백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준입니다. 현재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십여 년 전과는 달리 빈병의 가치를 화폐나 다름없이 높게 평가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니야.
감사합니다.
그런데 몇 달 전부터 일어난 빈병 연쇄 테러 사건으로 인해 대한민국의 빈병 재사용률이 급격히 감소하고 있습니다. 누군가에 의해 의도적으로 깨지고 있는 빈병, 박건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몇 년간 한 번도 깨지지 않고 회수되던 빈 병들이 최근 몇 달간 싸늘히 깨진 채 발견되었습니다. 경찰의 조사 결과 유리병이 같은 형태로 깨진 것으로 미루어 보았을 때 동일 인물의 소행이 분명하다는 소견입니다.
이처럼 처참히 깨져버린 빈병은 더 이상 재사용이 불가능한데요. 이러한 충격적인 사실에 시민들은 받아들이기 힘들다는 실정입니다.
학교에서 야자할 때 병 깨지는 소리 때문에 집중이 안 돼요. 아들이 밖에 나가 놀다가 깨진 병 보고 경기를 일으킬까 봐 밖에 내보내질 못하겠어요.
이러한 환경오염에 대한 공포는 얼마 전 실시된 통계청 조사 결과 남북전쟁에 대한 공포보다 훨씬 큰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환경보호와 국민들의 스트레스 완화를 위해 빈병 테러에 대한 대처가 시급한 실정입니다. 알비에스 박건우입니다.
빈병 테러 사건은 이천삼십 년도 현재 전 세계적으로 지난 몇 년간 절대 찾아볼 수 없었던 이례적인 현상인데요. 이에 대한 국제적인 관심도 뜨겁습니다.
요즘 인터넷에 떠도는 씨씨티비 영상입니다. 최근 몇 달간 대한민국에서 일어난 빈병 연쇄 테러범의 동영상인데요. 동영상을 접한 해외 네티즌들은 빈병 테러범에 대해 맹렬히 비난했습니다. 또한 이를 지구적으로 해결해야 할 문제라며 빈병 테러범에 대한 대책 해결 촉구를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관련하여 알비에스는 해외 파견 기자를 통해 각지 외국인들의 반응을 직접 들어보았습니다.
あ、これは日本で絶対ありえないことなので。
はい、もうすごい怖いです。
ผมมาที่เกาหลีเพราะว่าผมชอบบาโลแต่ผมจะไปไทยเพราะว่าผมกลัว แก้วตอบกว่ามากมากครับ
This is a global disaster. Since the empty bottle rate has decreased, abnormal climate started to appear in Canada. Even Niagara Falls was frozen over a few days ago. This kind of thing has never happened before.
이처럼 외국인들도 이번 빈병 테러 사건에 대해 한국인들 못지않게 큰 걱정과 공포를 느끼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알비에스 뉴스 김학준입니다.
이렇듯 쇄도하는 빈병 테러 사건에 대한 대책 촉구에 사태의 심각성을 인지한 걸까요? 네티즌들의 움직임이 활발합니다. 지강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빈병 테러 사건 피해자에 대한 시민들의 모금 운동도 인터넷을 통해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 대한민국에서 시작된 아이스보틀 챌린지입니다. 빈병 테러로 인한 피해자의 금전적, 정신적 보상을 위한 기부 확산을 위해 네티즌들은 유리병 안에 든 차가운 물을 뒤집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십사 년도에 있었던 아이스버킷 챌린지를 연상케 하는데요. 유명 연예인들뿐만 아니라 일반 시민들의 적극적인 모금 홍보로 에스엔에스상에서 큰 이슈가 되었습니다. 알비에스 뉴스 지광진입니다.
이렇듯 빈병 테러 사건으로 온 사회가 혼란에 빠지자 정부와 여러 민간, 환경단체도 이에 대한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전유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정부가 오늘 오전 긴급대책 결의문을 발표하였습니다.
이것은 국가의 위신을 떨어뜨리는 일이며 지구촌 환경 보호를 위해 범인을 잡을 때까지 총력을 기울일 것을 약속드립니다.
급감하는 빈병 재사용률에 과거 해체되었던 용기순환협회와 리유즈챌린지 연합도 대책 마련을 위해 십 년 만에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곳은 이천십사 년 번성했던 용기순환협회와 리유즈챌린지 연합이 있었던 건물입니다.
빈병 재사용률 백 퍼센트 달성 이후로 해체된 지 오래되어 아무도 오지 않는 폐가가 되었는데요.
자취를 감췄던 임준규 협회장님이 다시 영업을 시작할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빈병 재사용 역사에 한 획을 긋고 나오게 돼서 대단히 영광스러웠는데 완벽한 수준에 있었던 빈병 재사용률이 갑작스러운 사태로 곤두박질 치게 돼서 기뻐해야 될지 슬퍼해야 될지 참 난감합니다. 그래서 협회도 급하게 재운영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빈병 테러 사건에 따른 각종 부작용을 해결하고자 하는 정부와 민간 환경단체의 적극적인 움직임이 있어 희망적입니다. 알비에스 전유진이었습니다.
지금 들어온 속보입니다. 방금 전 세 시 십 분 서울시 광진구의 한 오피스텔에서 빈병 테러 사건의 범인과 그 배후 인물이 검거됐습니다. 김민정 기자.
네, 저는 지금 서울 광진경찰서 앞에 나와 있습니다. 빈병 테러 사건의 범인과 배후의 인물이 지금 이곳으로 이송될 예정입니다. 사건의 사십칠 일째인 오늘 범인이 검거되고 잇따라 배후의 인물이 자진 출두함으로써 사건의 실마리가 밝혀질 예정입니다. 아, 네. 때마침 범인과 배후의 인물이 도착했다고 합니다.
사장님, 그럼 안 돼요. 불도 폭락하잖아요.
정말 아무것도 몰랐습니까?
여기 좀 봐주세요.
아니, 찍지 마세요.
죄책감은 없으십니까?
밝혀지지 않은 범죄가 더 있습니까?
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본인이 하신 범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잘못했다 생각합니다.
앞에 한번 봐주세요. 앞에 봐주세요. 앞에.
도대체 왜 그러셨습니까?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페트병 사업자입니다. 그런데 일회용 페트병 사용률이 사상 최저치를 기록하게 되자 제가 잠시 미쳤었던 것 같습니다. 이러다간 우리 회사가 망할 것 같고, 망하면 우리 가족과 우리 직원들은 다 길바닥에 내앉아야 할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우리 직원 중 가장 멍청하고 말 잘 듣는 친구를 시켜서 제가 그런 나쁜 짓을 시키고 말았습니다. 국민 여러분, 정말 잘못했습니다. 사죄드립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네, 이번 사건은 빈병 재사용률이 증가하고 페트병 기업의 수입이 감소하면서 이에 분노한 한 페트병 회사 사장의 소행으로 밝혀졌습니다. 범인은 이에 대한 비난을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렇듯 흉악무도한 범죄에 대한 사회에 어떠한 판결이 내려질지 그 결과가 주목됩니다. 알비에스 뉴스 김민정입니다.
네, 이번 빈병 연쇄 테러 사건은 개인의 금전적 이익을 위해 환경을 파괴하고 사회를 혼란에 빠뜨린 어이없는 사건이었습니다. 아직도 이런 이기적인 생각을 가지고 이토록 잔인한 만행을 저지른다는 것이 정말 믿기 힘듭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터전을 소중히 보존하는 것보다 더 중요시되어야 할 가치가 과연 있는 걸까요? 이번 사건을 계기로 우리 사회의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 생각해 보아야겠습니다.